Just squeeze them. Anyways, I now follow the him a little bit. Wash, wash buckler. 나 오늘 land 더 사고 싶다.
진짜?
아, 나 이,
준이 이거 있어, 잼?
음, just two.
Just two? Two로 살 수 있어?
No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Twenty. 큰 number. Twenty-five, twenty, and twelve.
twelve.
그럼 이, 그러면 이런 land 살 수 있어.
<laughs> Land 사서 뭐 할 건데?
Dragon 달, dragon 탈 거야.
Dragon 산다고? Dragon 엄청 많은데?
근데 여기도 없잖아.
아,
그래서 나 여기도 조금 dragon 될 거야.
음,
여기로 여기 여기 내가 보여줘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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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
안 여기.
어. Dragon들이 뭐 하는데?
Dragon들 뭐 마우스 뭐 나와.
뭐 나오는데? 불?
어.
Fire?
아니 다른 dragon들 on special is the puncher들 and a monster 어, 뭐 다른 거들 어, 얘처럼 얘도 얘도 받아면 좀 좋겠다.
응, 음.
얘 뭐 나온지 얘도 earthquake 나온대.
<laughs> 진짜? 오.
이제 fire도 나오고.
준이 land 엄청 멋있다.
근데 나 이런데 나는 다 land. 나 이거 이거 근데
음. 어, 여기는 빈 공터구나.
나 근데 아빠는
어, 여기 아까 금방 뭐 한 거야?
gold.
삐링 소리 나는데, 골?
근데 골드 이런 거 이거
<gasps> 준이 골드 엄청 많네.
<laughs> 내가 눌렀어. 나 여기 뭐 이런 dragon 나온 거, 뭐 dragon 나오면 이거 눌러야 돼.
어, 아, 와, 준이 좋겠다. 골드도 많고.
응, 내가 뭘 살 거야 여기.
뭐, 또 뭐 살 건데?
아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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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지.
Castle?
아니 이거가 갔었는데 이거는 nest 있잖아 이거.
그거 뭔데? 그 뭔데?
Nest 있지.
응.
And egg.
아, 아.
Dragon egg.
Dragon이 egg에서 나와?
아, baby dragon egg 나와.
오. 준이는? 준이도 egg에서 나왔어?
아니, 아마타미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아니니까. X 생각을 눌러봐. 뭐 어, 이거 봐봐. 일, four 있지.
오, 얘네들은 뭐야? 얘네도 dragon이야?
어, 얘들.
아, 나 아무 dragon 왜 yellow name 없어?
뭐 엄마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. 엄마는 이 게임 안 하니까. 응?
엄마, 근데 왜 이거는 dragon dragon 없어?
그거는 엄마한테 물으면 안 된다니까. 이게 어, 준이 이거 산 거야, 진짜? 쟤 없어졌네?
아니야, 아니,
근데 왜 제로 됐어?
아니,
준이 거 아니야. 남의 집, 남의 걸 보는 거야.
아,
아, 미안. 엄마 오해했네.
아니 얘가 너무 아는 거야. 우리나 이 때문에.
아, 얘는 왜 이렇게 재미없어?
근데 얘 baby도 있는데 얘 나잖아.
음.